안녕하세요. 주간 별자리 운세의 조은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은 제헌절, 광복절, 개천절, 그리고 한글의 날과 함께 우리나라 오 대 국경일인 삼일절이죠. 그런데 요즘 삼일절이 어떤 날인지조차 모르는 아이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런데 요즘 삼일절이 어떤 날인지조차 모르는 아이들이 참 많더라고요. 공휴일에 밀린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지만 독립기념관이나 유관순 열사기념관 같은 의미 있는 곳을 찾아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 아이들에게 삼일절에 대한 설명도 해주고 함께 태극기도 게양한다면 참 뜻깊은 하루가 될 듯하네요. 자, 그럼 삼월 첫째 주 주간 별자리 운세 시작해볼까요? 삼월 첫째 주 쌍둥이자리 운세 보겠습니다. 자신의 내부에 있는 끼를 발견하게 되는 한 주네요. 다른 사람 앞에 자주 서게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는 일이지만 그렇게 다른 사람 앞에 서는 일이 그리 싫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요. 자신의 내부에 숨겨져 있던 새로운 끼를 알게 되는 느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도 커지는 때네요. 자신의 외모에 조금 신경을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외모에 너무 많은 신경을 쓰는 것도 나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예 신경을 쓰지 않는 것도 좋지는 않습니다. 다른 사람 앞에 설 일이 없다고 생각되는 때에도 어떤 일이 생길지 알 수 없다는 마음으로 항상 스타일리시한 모습을 유지하시는 것이 좋겠네요. 애정운 살펴볼게요. 싱글인 분의 경우 과거의 사람과 다시 만날 수 있는 때입니다. 헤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아직 그 사람에게 미련이 있다면 다시 한번 연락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커플인 경우에는 자신의 연인을 다른 사람 앞에서 자랑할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 기대해 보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금전운입니다. 여러 가지 좋은 운이 들어와 있지만 돈과 관련해서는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감이 넘치는 것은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함부로 돈을 사용하는 것은 금물이겠네요. 자신의 처지를 생각해서 돈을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주는 것도 좋지 않으니 주의가 필요하겠네요. 삼월 첫째 주 쌍둥이 자리에게 행운을 주는 숫자는 이십팔 번 그리고 이십구 번입니다. 행운의 물건은 손수건, 행운의 장소는 산, 행운의 색깔은 황록색이네요. 삼월 첫째 주 운세 예보 어떠셨나요? 운세는 재미로만 볼 뿐 맹신하면 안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고요. 좀 더 자세한 운세 정보는 다음 운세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만나보신 소중한 운세 정보는 천상의 인연을 맺어주는 산수도인과 횡성 최초 유일한 한우사골국 전문업체인 착한 사골국에서 제공해 주셨습니다.